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키움증권에서 실전 투자 대회를 하고 있는데 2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익금은 1억 8천만 원 정도로 2등을 했는데 조금 더 해가지고 1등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회에서 사용하는 매매 기술 중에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기술인데, 일단 추세를 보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면은 이렇게 파란 띠가 보이실 거고요. 빨간 띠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파란 띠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는 기술입니다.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검정 색깔 중간에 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하면 됩니다. 빨간 봉이 보일 때. 음봉이지만 지난 차트로 봤을 때 지금 여기가 음봉이지만 위에 꼬리가 있는 음봉이기 때문에 실전 차트에서는 여기서 빨간 봉이 나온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매수가 됩니다. 뭐 여기나 여기 뒤에 다 둘 다 손절이 안 되고 수익이 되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습니다. 손절매는 20포인트 40만원을 설정합니다. 진입가가 91일 때 여기다가 20을 빼면은 81, 71이 됩니다. 그러면 매수를 하고 나서 손절매가 되지 않고 상승을 했기 때문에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은 수익은 어떻게 되냐면 단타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 실현을 하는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40포인트 80만원 정도가 적절합니다. 그러면 9일에서 40일 더하면 01, 11, 21, 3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만큼 올라가면은 단타 수익 80만원을 확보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단타 수익 플러스 80만원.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은 TFTS 기술을 사용해서 추세를 끌고 가서 수익 실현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이 빨간 색깔 매수존 아래로 매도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럼 쭉 따라가다가 보면은 이렇게 매수존이 아래로 내려오는 그림을 만나는 시점이 있는데, 여기는 장 마감할 때까지 끝까지 올라갔으니까 오버나이트을 하지 않는 분들은 그냥 올청산하면 되고, 오버나이트에서 나는 아주 끝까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버나이트에서 가져가도 됩니다. 그러면 이 수익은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지금 990 정도고 여기가 자, 계산하기 쉽게 5천이라고 놓으면은 15,000을 넘어서 100이 넘고 40이 올랐으니까 100포인트가 200만원이니까 140포인트면은 추세 수익은 약 플러스 300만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용돈벌이 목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하루에 10만원, 20만원에서 좀 많게는 100만원 정도만 하면 용돈 치고는 꽤 괜찮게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이 추세 포지션 TFTS를 가져가게 되면은 그 포지션 하나만 하더라도 이렇게 300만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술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유튜브에 이제 올릴 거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더 고급 기술을 여기에는 공개를 하고 있지 않는데, 예를 들면 여기 앞에 보이는 폭락하기 직전의 꼭지점 요런 데를 매도하는 기술이라든가 바닥점 요런 데를 매수하는 기술, 실제로는 이런 기술을 더 많이 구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많은 것인데, 아무래도 유튜브는 이제 불특정 다수의 분들이 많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고급 기술을 이제 공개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기본적인 기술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본 기술이라고 하지만 기본 기술 수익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꼭 공부해서 뭐 대회에 입상하려는 그런 목적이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하루에 100만원, 300만원 수익을 내시면 아무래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VIP 수익 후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누르면은 지금 수익이 몇 천만 원, 몇억 원 수익 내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올려놓은 것도 있고, 그리고 뭐 회원분이 뭐 일주일 만에 이렇게 8천만 원씩 수익을 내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1,000만 원 정도 소액으로 하는 분들도 한 달에 100% 이렇게 수익금을 쌓아가지고 하루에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수익을 쌓아가지고 증권사 실계좌로 한 달에 100% 넘게 수익 내는 분도 있고요. 그 아래 보면은 이베스트 증권 2주 만에 8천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는 분도 있습니다. 아래로 좀 더 내려가서 보면은 이렇게 억 단위로, 몇 억 단위로 수익 내는 분들도 있고, 지금 이게 수익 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뭐 1억 9,800만 원, 6천만 원, 3천, 3천, 3억, 몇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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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천, 이렇게 뭐 몇천, 몇 억대 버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한국에서 제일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기술로 가지고 이제 수익을 내고 계시는 거죠. 1,000만 원으로 이렇게 1억을 만들기도 하는데 증권사 실계좌예요. 계좌번호 이렇게 보이죠, 앞에가. 순손익이 1억인데 이분이 원금이 1,000만 원이었어요. 원금이 1,000만 원인데 1억이 됐으니까 세 달 만에 1000% 수익이 된 거죠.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지금 개수가 이게 10,000개가 넘다 보니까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여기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이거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가 대회에서 이렇게 일주일에 뭐 2억 원 가까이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은 한 달에 5천 1억 원 넘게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이 내용은 제가 한 달에 1억 원 정도 수익을 낸 계좌를 이제 올려놓은 내용이에요. 보면은 10만 달러면 1억이 넘거든요. 1억? 수익률로 따지면 100%가 돼요. 수익 금액이나 수익률이 그렇게 막 엄청 높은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수익 금액이나 수익률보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바로 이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면은 한 달 동안 매일매일 거래를 했는데 손실 날짜가 없어요. 이렇게 손실 날짜가 없이 거의 매일매일 수익을 쌓을 수 있는 레벨이 되면 복리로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많이 쌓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의 핵심 내용을 보면 일단 하루에 수익금의 분포를 보면은 12,700달러면은 1,300만원 정도가 되고 10,000달러면은 1,000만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1억 넘게 벌려면 하루에 1,000만원 넘게 수익을 내면 된다라는 게 나오죠. 그리고 손실 날짜가 없어야 되는데 손실 날짜가 없는 리스크 관리의 핵심은 여기에 힌트가 있어요. 보면 마이너스라고 분명히 손절도 많이 많이 찍혀 있는데 마이너스가 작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150이면은 이게 마이너스 15만원이거든요. 얘를 마이너스 1로 한번 놔보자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수익 날 때를 배수로 써볼게요. 300이면은 곱하기 2, 600이면은 곱하기 4, 1500이면은 곱하기 10, multiple 10. 그러면 수익을 낼 때는 2배, 4배, 10배 수익을 낸다는 뜻이고 손절할 때는 마이너스 1, 코딱지만큼. 손절은 마이너스 1, 코딱지만큼. 코딱지만큼 아무리 손절을 많이 해도 손실이 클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되면 수익을 많이 낼 수, 점점 점점 쌓는데 매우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기술력이 매우 뛰어난 트레이더, 기술력이 매우 높은 것을 가지고 있는 자만 가능한 내용입니다. 당연히. 아무 데서나 매도하면은 파란 색깔 손절만 엄청나게 하겠죠. 그리고 또한 승률도 좀 높을수록 유리한데 보면은 빨간색이 많다는 것은 승률까지 좋다는 뜻이에요. 승률은 내가 싸워서 이기는 확률, 그러니까 100번 싸워가지고 50번 이기고 50번 지면은 승률이 50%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이길 때 수익 금액, 이길 때마다 크게 이기고 질 때는 작게 깨지면은 이렇게 누적 수익을 쌓는데 매우 유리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처럼 억 단위로 일주일에 몇억 단위로 수익을 내는 그런 걸 물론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 정도가 아니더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싶다. 실전 투자 대회에 나는 1등을 하고 싶다. 그런 목적이 꼭 아니더라도 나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지금 제가 사용하는 기본 기술, 시스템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만약에 제가 수익을 내는 것처럼 나는 진짜 제임스처럼 이렇게 뭐 일주일에 억 단위, 월 억 단위 이상의 몇 억 단위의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 하시면 어떻게 하는 것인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만난 여러분들 모두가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수익, 그 다음에 안정성, 리스크 관리하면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가 되시길 바랍니다.